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고요. 네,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제 최근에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제 모든 포지션을 정리하겠다는 이야기도 언급을 하면서 이제 어떤 분은 또 소수이신 분들은 가끔 이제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지만 여기서 초장기 투자자는 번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상관없이 자기의 투자 가치관대로 계속 모아 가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 이제 구독자님 안에서도 초장기가 아니고 그냥 엄밀히 따지면 약간 이제 시즌용으로 시즌마다마다 최대 낙폭이 MDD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 MDD를 피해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최대 낙폭 부분을 왜 피해가는 게 왜 좋냐면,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럴듯하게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게 진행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과거 13년도에서 14년도 폭락 시기 때 무려 86% 빠졌고요. 그 다음 시즌 17년도 12월 달 이후부터 빠졌을 때도 84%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거 마이너스 77%가 빠졌는데요. 그러면 이 복귀에 있는 회복 기간만 뽑아본다라고 하더라도 엄청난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비용을 어떻게 잘 효율적으로 세이브를 잘 맞춰가지고 가져가냐. 물론 그 영역이 매우 힘들고 어려운 건 알고 있지만 그걸 어느 정도는 이제 참고하시라고 이제 제가 이야기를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형태로 이야기를 드린 것이지 무조건 뭐 자기의 포지션 부분이 이제 이런 형태인데 이걸 이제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근데 너무 극단적으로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는 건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제 제가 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 세부적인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이클 셀러 형님이 이제 이번에 7월 30일 기준점으로 엄밀히 따지면 이번 형태에서 대부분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발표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가장 핵심적인 지표는 이 NAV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NAV 부분이 이제 계산식이 있습니다. 그 계산식 기준점으로 좀 보았을 때 우리가 이제 NAV가 엄밀히 높다라고 하면 이제 MSTR에 있는 주가 가치가 고평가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NAV가 이제 좀 낮다라고 보면 여전히 이제 주식이 좀 저평가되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NAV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분화 형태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좀 모아가 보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실정인데요. 여기서도 이제 엄밀히 따지면 이 NAV는 무조건 엄밀히 따지면 자산 가치가 꼭 높아야지만 수치가 잘 나오는 건 아니고요. 말 그대로 이제 기업 가치와 자산 가치가 둘 다 좋게 나와야 좋은 수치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 8월 달에 이제 수정 발표가 나와서 이걸로 제가 좀 생각이 많이 고민을 더 많이 하고 좀 더 일찍 정리를 했던 이유도 이런 측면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기존에 있었던 이것도 이제 어렵게 설정을 해가지고 만들었던 툴인데 이 툴을 급격하게 변경을 주었다라는 건 셀러 형님도 그만큼 고민이 많다라는 게 들통이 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만큼 이 equity를 지켜내기가 쉽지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은요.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이걸 이제 그대로 그냥 이거 그대로 받아 가지고 본다고 하면 이제 NAV가 2.5배 미만일 때는 보통주 발행 X 부채 상환이나 우선주 배당 지급 목적으로만 발행 가능하고, 그 다음에 2.5배에서 4배일 때 이제 기회가 있을 경우 보통주를 발행해서 비트코인 매입 가능하고, 4배 초과일 때 보통주 발행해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계획이 열리게 되는데, 통상 이제 여기까지는 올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이제 그 전에 끝나요. 여기까지는 대부분 못 가고요. 지금 한 여기나 요 사이 지점에 있을 거라고 보는데 대충 한 1.78 요 정도 나올 겁니다. 지금 1.8 몇인가 아마 나올 거예요. 그러면 현 시점에서 여기서 2.5까지 더 갈 수가 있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제가 매번 이제 지수를 보는, 나스닥 지수를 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차피 나스닥 지수에 이제 편입이 됐기 때문에 지수가 좋아야 MSTR도 잘 가겠죠. 그쵸? 근데 MSTR 자체가 잘 가려고 하는데 지수가 생각보다 못 가면 MSTR의 유입이 좋을까요? 안 나오겠죠. 그리고 엄밀히 따지면 자산이 높아질수록 이게 수혜자와 피해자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둘 다 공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산 가치를 가지고 있는 쪽은 수혜를 받는 경향성이지만 이 고평가일 때 어떻게 보면 찍어 누르는 효과이다 보니까 MSTR 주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썩 좋은 형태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이제 이게 매번 매번마다 계속해서 수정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고려를 하면서 들어줄 필요성이 있지만 엄밀히 따지면 그런 측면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가게 되면 또 전환사채나 이런 부분을 이제 조달을 하게 되는데, 또 이제 조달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단점이 또 존재합니다. 전환사채를 그 전에 많이 땡겨놨던 부분이 있다 보니까 매끄럽게 전환사채를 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되거니와, 여기서 만약에 이제 주가가 더 많이 밀리게 되면 자사주 매입 조건도 있다 보니까 하반기에 지날수록 매입량은 생각보다 속도가 좀 둔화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수가 생각보다 더 이제 매끄럽게 가기에는 조금 힘드는데, 오히려 더 내려갔으면 내려갈 확률이 조금 더 높은데, 오히려 여기에서 그러면 MSTR도 더 내려갈 확률이 좀 높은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발행을 더 많이 해가지고 더 자산을 더 많이 모아가는 형태로 갈 것이냐, 그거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지난 2020년도부터 지금까지 했었을 때 이번에 25%로의 자산을 모았는데요. 25% 부분에서도 1분기, 2분기 부분에 이 정도까지 도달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모았던 게 이제 11만 1000개 정도를 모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엄밀히 따지면 이제 25년도 타겟팅이 15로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지금 시점이 3분기 포함해가지고 이제 가게 되면 13.2란 말이죠. 그러면 엄밀히 따지면 여기서 이제 더 많이 모아봐야 얼마 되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표치가 중간에 바뀔 수는 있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하반기에 모아갈 수 있는 총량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ETF 의존도가 생각보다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여기서도 여전히 대출에 있는 레버리지를 충분히 쓸 수 있을 만한 정도의 예비비는 충분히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미치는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는 뭐 이래저래 뭐 할 수는 있지만 주주에 있는 만족도도 맞추면서 어떻게 보면 자산에 있는 매입량도 일정 수준만큼은 계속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라는 것 자체가 그 중간점을 맞추는 게 여간 쉬운 게 아니다라는 걸 제가 이제 좀 설명을 드리는 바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현 시점에서 이제 보게 되면 이번에 우선주를 발행했는데 우선주가 생각보다 인기가 좀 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우선주가 왜 발행이 되냐면 말 그대로 이제 자산을 우선주를 어느 정도 해결을 하면서 자산으로 이제 바꾸는 전략인데, 이 우선주에 있는 개념은 MSTR 자체가 하나에 있는 자산의 상품을 다변화해 해가지고 운용사 형태의 투자 상품을 내가 직접 만들어서 서비스 제공하겠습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채권형 상품이 FD, STR FD가 이제 채권형 상품이고요. C가 이제 조기 상향형으로 나왔고, K가 옵션하고 ELS 상품이 좀 섞여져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전에 이제 좀 논란이 있었던 게 원래 이제 3년물 대상, 3년 동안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을 만한 추후에 있는 물량도 뭐 조기에 뭐 그냥 3개월 만에 정리를 해버리고 뭐 다시 좀 뭐 그랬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에 중간중간마다 이제 논란은 계속 나와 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이 가이던스 변경이 주었던 위험 시그널이 제 생각 투자 아이디어에서도 좀 많은 영향을 끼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진다고 치면은 이제 실질적으로 주주가치의 희석량이 어느 정도 그 부분을 좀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이제 발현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내년에 만기에 돌아오는 그거에 따른 부담 요소도 좀 있다 보니까 쉽지 않은 형태다. 그리고 전환사채도 생각보다 좀 많이 써놨던 물량이 좀 있다 보니까 이것도 현 시점에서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그러하고요. 그리고 이제 정리를 좀 해본다고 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이 예시인데요. 우선주 배당 전략하고 그 다음에 전환사채를 썼었을 때 있는 비교 대상인데요. 이제 우선주에서 자금 조달을 해가지고 가져가면 엄밀히 따지면 여기서도 자, 우선주에서 돈을 빌렸을 때는 40억 달러의 미실현 이익이 10년 동안 4배 정도 올랐다라고 치면은 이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만약에 똑같이 전환사채 비중으로 4배가 올랐다고 하더라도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MSTI 입장에서는 전환사채를 별로 쓰고 싶지 않는다라는 게 여기서 이제 확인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물론 이게 이제 단순적인 예시이긴 하지만, 그러면 당연히 우선주를 어떻게 해서든 좀 더 매력적인 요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앞으로의 이제 비즈니스 과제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다들 그럴듯한 계획과 그럴듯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뭐 댓글로도 뭐 보이기도 했지만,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이제 물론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항상 제일 중요한 건 자기 자산을 잘 지키는 방향으로 가는 게 중요하지, 남의 비판과 비난을 해봐야 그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제가 이것도 라이브에서 이야기를 한번 했잖아요. lending 서비스 중단했던 이유에 대해서도. 근데 13%, 그러니까 대충 한 3,600명 정도가 강제 청산을 당했습니다. 이 정도나 썼는데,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여프가 생겼던 이유가 이 lending 서비스 해서 김포가 발생이 별로 안 됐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분들이 그럼 강제 청산을 모르고 이걸 쓴 거냐? 그건 아니겠죠. 다 꿈을 먹고 살지만 현실적으로 누가 좀 더 치밀하게, 누가 좀 더 plan A가 깨졌을 plan B가 있었는지, plan C가 있었는지, 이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친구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건 이런 우려적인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는구나 라는 정도로 보시면서 시장이 그거와 유사하게 좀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경각심을 어느 정도 보면서 이제 판단하기에 좋은 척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이제 로열뱅크 캐나다 쪽에서 이제 이번에 이제 <clears throat> MSTR에 있는 노출 범주를 늘렸거든요. 지분 비중을 좀 극대화 시켰습니다. 이런 점이 오히려 이제 긍정적인 요소가 될 것이냐 라고 보기에는 저는 좀 갸우뚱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무슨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면, 오히려 저의 개인적 생각은 그냥 레버리지 ETF 쪽으로 가는 방향이 좀 더 복잡하지 않는다, 깔끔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내가 더 먹고 싶고 더 많은 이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면 당연히 개별 기업에서 쇼부를 보는 게 전 맞다라고 보는 입장이긴 하지만, 그게 여간 신경 써야 되는 포인트와 보는 변동 사항에 있는 그런 내용을 일일이 하나하나씩 내가 그냥 연예인 하나를 모셔다 두고 매니저가 되어서 일일이 스케줄 다 확인하고 해당인 이슈 쳐내고 그 다음에 위험 예지 나올 수 있을 만한 부분을 다 평가를 해가지고 다 걸러내고 그렇게 해야지 그거에 따른 보상이 나올까 말까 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그게 이제 나머지 있는 엄밀히 따지면 샤프링크나 그 다음에 비트마인도 비슷한 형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샤프링크하고 비트마인도 마찬가지로 하반기로 갈수록 쓸 수 있는 재원이 왜 떨어지게 되냐면 ATM 발행이, 계속 이야기하자면 ATM 발행도 어느 정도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누군가는 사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왜 그러냐면 유상증자랑 거의 비슷한 형태이긴 하는데 누군가가 여기 들어가지 않는다고 하면 아무래도 이 유상증자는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필수적으로 기관이 어느 정도는 참여를 해 주어야 됩니다. 그러면 기관들이 손해를 보려고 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러니 최근 동향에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손해를 볼 수 있을 만한 부분도 존재를 하니까 기존에 VC 애들 참여했던 애들 비트마인에서 거의 다 초반에 다 일부 익절하고 다 떠나버렸죠. 그 이유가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ATM을 더 많이 조달을 하려고 한다고 하면 ATM에 너무 의존을 하는 것 자체가 얘네들이 조만간에 언젠가 한계점에 도달한다라는 치명적인 약점이 노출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MSTR과 좀 다른 점은 뭐가 있냐면 MSTR은 원래 돈을 벌었던 회사이고요. 나머지 샤프링크나 비트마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 현금 흐름이 없었던 회사를 상폐 직전까지 했던 걸 그냥 지분 인수를 통해 가지고 소생을 시켜 나왔기 때문에 돈이 벌릴 수 있을 만한 환경적 요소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리는 패턴이다 보니까 레버리지 ETF 쪽으로 가는 게 방향성은 훨씬 더 맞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공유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